남자 일단 crusader부터 보도록 하죠. 남자 crusader. 아까 버프 캐릭 하나 보고 왔어요. 뭐죠? 여마법사의 헤카테 Enchantress 캐릭을 보고 왔는데, 이 캐릭터는 남자 priest 계열의 버프 캐릭이죠. 버프 캐릭의 원조예요. 근본 캐릭. 아주 옛날부터 나와있던 캐릭터였고 가장 버프 캐릭의 최초인 캐릭이죠. 그쵸? 그래서 옛날에 단점이 있었죠. 예전에 홀리 오더는 뭐가 있었죠? 정신력 홀리, 체력 홀리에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었죠. 정신력 홀리면은 마공 파티와 같이 가게 돼 있고, 체력 홀리면은 물공 캐릭과 같이 가게 돼 있었죠. 하지만 그게 패치가 되었죠. 패치가 되면서 가장 높은 수치의 체력든 체력이든 정신력이든 맞춰주게 되면서 마공 파티든 정신력 파티든 다 같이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개편들이 있어서 많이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죠. 버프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하지만 단점이 존재합니다. 자, 이게 근본 캐릭, 옛날 캐릭이다 보니까 신규 캐릭터들에 비해 util이 딸립니다. 여플이나 여자 마법사의 헤카테처럼 그런 캐릭터의 util보다 많은 util이 딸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아쉽다는 거죠. 그쵸? 그 부분이 좀 아쉽고, 그 부분 아쉬운 거 빼고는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은 또 특이한 점이 하나 있죠. 헤카테는 그냥 버프 캐릭이에요. 근데 priest는 뭐가 가능하죠? 버프도 되면서 딜러도 돼요. 어, 웃긴 게 배틀 크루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버프를 찍는 거를 그 세인트 이름 뭐였죠? 그 망치 스킬을 찍은 다음에 배틀 크루로 갈 수가 있어서 두 가지의 가능성을 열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되게 특이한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성령의 메이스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죠. 그쵸? 그래서 되게 재밌는 캐릭이라고 볼 수 있고, 의외로 그리고 베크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제가 베크를 키워봐서 아는데 베크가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망치 휘두르면서 스킬 하나씩 캔슬로 넣는 거 상당히 재밌게 재밌습니다. 어, 나중에 한번 키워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자, 일단 버프 캐릭은 조작감 난이도로 따졌을 때 베크로 갔을 때에도 조작감 난이도가 중하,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버프로 갔을 때도 중하, 어렵지 않아요. 아, 뭐 하라고 해도 되겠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캐릭은 버프 캐릭이다 보니까 버프로만 하면은 좀 질리고 좀 졸릴 수 있는데, 어, 이 캐릭터는 추천합니다. 왜 추천하냐면 던전앤파이터는 어떤 별명이 있냐면 던전앤파이터잖아. 던전을 도는 파이터인데 버프앤파이터라는 별명이 있어. 버프 없이는 던전을 돌 수가 없어. 그러니까 버프가 그냥 모든 직업의 최상위 층에 있어. 그래서 어떤 던전을 가든 아이고 버프님 오셨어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이템 족같이 꼈어도 어, 아이고 오세요 오세요. 아이템 좋게 꼈으면 아이고 돈 드릴게요. 같이 파티 가면 안 될까요? 약간 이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버프 캐릭은 하나 정도는 무조건 키우는 게 좀 좋아요. 여러분들 어떤 던전이든 편하게 파티 갈 수 있으니까 파티에 그냥 어서오세요 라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내가 안 좋은 캐릭을 키워가지고 어? 파티에, 파티를 걸었는데 욕을 처먹었다. 예라이 씨발 내가 크루세이드로 온다. 크루세이드로 바꿔오면은 똑같은 파티에 파티 걸면은 어이구 오셨어요 이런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 정도는 키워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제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하나 정도는. 자, 인파이터 뭐죠? 인파이터도 아까 우리가 봤던 캐릭터들의 비슷한 캐릭터들이 있죠. 여스커, 남스커처럼 근접 캐릭이에요. 그렇죠. 이 캐릭터도 자신의 몸을 극한까지 수련한 상태에서 주먹으로 다다다닥 때리는, 주먹을 자신의 이용하는 체술 캐릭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제 이런 근접 캐릭터들의 단점은 명확하죠. 뭐라 했죠? 무조건 뭐? 타격, 타점, 범위. 그쵸? 이런 문제점이 너무 크죠. 타점 범위가 너무 커서 이 캐릭터의 매우 큰 단점은 파티원이 같이 갔을 때 파티원들이 몹을 이동시켜버리면은 뭐 그 스킬 자체가 삑사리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어, 파티에 좋은 캐릭이라고 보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솔플에 좋은 캐릭이라고 보기도 힘들어. 왜? 딱히 홀딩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나의 컨트롤로 모든 걸 해결하는 건데, 근데 나는 이런 어마어마한 컨트롤을 좋아한다 라고 했을 때는 손맛으로 따졌을 때 그냥 감히 얘기해 드릴게요. 던전앤파이터 모든 캐릭터 통틀어서 손맛 일 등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재밌어요. 음, 진짜 그거 하나는 보장할게요. 정말 재밌어요. 이거 하나 잡, 잡으면은 다른 캐릭 못할 정도로 정말 재밌어요. 하지만 난이도, 자, 조가 조작 난이도 알려드릴게요. 조작 난이도가 상이에요. 최상. 엄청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 왜 어렵냐? 이게 ducking이랑 스웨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ducking sway로 뭐 내가 앞으로 이동하고 또는 뒤로 백으로 백스텝을 하고 이런, 이런 스텝을 밟을 수가 있는데, 이 ducking sway로 그, 그 몬스터 위치로 뭔가 타점을 잡아주는 것 자체가 연습이 많이 필요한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규 유저가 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워요. 어, 하지만 정말 이 캐릭만 고집해서 열심히 연습하면 정말 재밌고, 어떤 사람이든 하는 거 보고 와 씨, 진짜 멋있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정말 재밌어요. 그쵸? 그래서 진각성이 나와서 삼 차 각성에서 범위 문제와 타점 문제를 해결을 해준다면 확실히 떡상이 되는 거고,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면은 확실히 매니아층만 하게 된다는, 하게 되는 그런 캐릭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일단은 재미로는 추천합니다. 하지만 캐릭터의 효율성으로 했을 때는 추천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뉜다는 거 참고하시고 키우세요. 퇴마사.
자, 퇴마사 캐릭. 자, 퇴마사는 예전에는 다른 캐릭이었죠. 지금과 옛날 퇴마사는 완벽하게 다른 캐릭입니다. 예전에 퇴마사는 어떻게 되어 있었죠? 물리 퇴마사, 물공 퇴마사가 따로 있었고, 퇴마사 안에 두 개의 직업이 있었어요. 물공 퇴마사, 마공 퇴마사, 이렇게 두 개의 직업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퇴마사는 물리 퇴마사와 마법 퇴마사를 합해놨죠. 그쵸? 그래서 같이 모든 스킬을 다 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예전에는 물공 스킬 따로, 마공 스킬 따로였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다 쓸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뭔가 공용 스킬처럼 모든 스킬을 쓸 수 있게 돼서 좋아졌죠. 그리고 예전에 정말 좋았던 게 예전에 대격변이라는, 대격변이라는 어깨 아이템, 에픽 사기 아이템을 통해서 기본 공격 데미지를 늘려서 어퍼 공격인 공참타로 데미지를 어마어마하게 넣는 공참사라는 그 별명을 갖고 어마어마하게 유저들이 많이 늘어났다가 그 대격변이 패치가 되면서 유저가 확 빠졌죠. 그리고 지금도 이 퇴마사를 만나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웃긴 건 뭐냐면 퇴마사가 의외로 안 좋은 캐릭이 아니에요. 정말 스킬의 범용성, 효율성, 스킬 뭐 쿨 타임, 그리고 홀딩, 몸몰이, 슈퍼아머 다 돼요. 그래서 지금 따지면은 모든 지금 메타 어울리고 그냥 추천하는 캐릭이에요. 추천하는 캐릭인데 왜 유저가 없냐? 이 캐릭터가 유저가 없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믿고 싶어요. 진짜 나도. 왜냐? 나도 나도 안 키우니까. <laughs> 분명히 저도 알고 있어요. 이 캐릭이 좋다는 걸 알아요. 이 캐릭이 좋다는 걸 알고 스킬의 모든 것들이 다 좋다는 걸 아는데 섣불리 손이 안 가요. 특이하게. 그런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분명히 이거를 좋은 게 좋아 좋은데 난 이게 좋은데 뭔가 손이 안 가는 게 있잖아. 내가 먹, 먹을 것도 아, 나 이거 맛있는데 아, 근데 손이 안 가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캐릭은 분명히 좋은 캐릭이에요. 어. 절대 나쁜 나쁜 게 없어요. 범용성, 효율성, 스킬, 뭐 광범위, 홀딩, 몸몰이 다 돼요. 어. 근데 단점이라는 건 딱 하나. 난풀이라는 거. 난풀이라는 게 왜 단점일까요? 존나 웃긴 게 있어요. 옛날부터 던전앤파이터에서, 던전앤파이터에서 버리지 못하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캐릭터마다 자체 이동 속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남자 priest는 그 중에서 가장 느린 속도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엄청 느려요. 그래서 처음에 키우면은 이걸 만렙, 만렙 찍고 아이템을 맞출 때까지 버티기가 힘들어요. 느려서. 근데 아이템 맞추고 나서 이속이 빨라지면은 그러면 그때부터는 정말 할만하다는 거죠.
김용민님 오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물결표.
그쵸? 요즘에 이속 아이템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 단점을 메꿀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골드라인 그린점 회원 가입시 오만.
자, 퇴마사 얘기 드렸어요. 자, 퇴마사 조작 난이도 알려드릴게요. 퇴마사 조작 난이도 어렵지 않아요. 중하. 어, 중하 정도의 난이도예요. 다 떡슈어로 돼 있고 스킬 범위도 나, 나쁘지 않아서 그냥 그냥 때리면 돼요. 떡떡떡떡떡 찍으면 돼요. 떡떡떡떡떡 떡떡떡떡떡 그냥 망치로 그냥 어? 망치로 그냥 해, 뭐 염주로 찍든지 뭐 도끼로 찍든지 찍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조작 난이도는 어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작 난이도가 어렵지 않으면 뭐였죠? 재미가 없다고 알고 있죠? 내가 얘기했잖아. 조작 난이도가 어려우면 재밌고 조작 난이도가 쉬우면은 재미가 없다 그랬잖아. 근데 존나 웃긴 게 있어. 퇴마사는 조작 난이도가 쉬워도 재밌어요. 왜냐면 저는 퇴마사 키워봤으니까. 음. 이게 도끼든 염주든 찍을 때 이게 떡떡떡떡 찍을 때 그 손맛이 어마어마해. 떡떡떡떡떡떡떡. 왜냐면 떡떡떡 그 되게 빠르거든. 패치돼가지고 떡떡떡떡떡떡떡떡 모아서 떡! 이 이 차 가서는 빡! 때리 어마어마한 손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어, 진짜 참고로 알아두세요. 나중에 아이템 맞추면 정말 재밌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아요. 자, 어벤져 갑니다. 어벤져. 자, 남자 priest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남자 priest의 꽃 어벤져는 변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악마화라는 변신을 하게 됩니다. 이 변신을 하면 뭐가, 뭐가 좋죠? 자체 슈퍼아머를 가지고 있어요. 브레이크 슈퍼아머를 당하지 않는 이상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효율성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가 평타 자체도 너무 좋아져요. 평타 역경직이 있긴 하지만 평타 자체도 너무 좋아져요. 그리고 스킬 자체의 연계 플레이도 너무 좋고 스킬의 타점도 너무 좋고 범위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그냥 딱 얘기할게요. 그냥 대놓고 얘기하면 그냥 추천하는 캐릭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신규든 유, 신규 유저든 그 귀한 유저든 딱 얘기할게요. 그냥 그냥 추천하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재밌게 키울 수 있고 어 그냥 캐릭터 자체가 좋아요. 근데 이 캐릭이 하는 유저가 왜 없는지가 의외일 정도로 캐릭터가 정말 좋아. 해보, 직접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리얼 좋아요. 이 어벤져 캐릭 이제 그 조작 난이도로 따지면은 조작 난이도가 이제 상중하로 나뉜다고 그랬잖아요. 조작 난이도가 어 그렇게 없는 편 아니에요. 중간? 어 그렇다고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고 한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이지 유지하면서 게이지 쓰고 그 게이지 쓴 거 가지고 변신하고 변신한 걸로 때리고 그 때린 거에서 연기 콤보로 들어가는 거까지 한 게 딱 중간 정도? 어 중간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약간 단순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난이도가 좀 쉬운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캐릭터는 추천하는 게 진각성을 하기 전 지금도 좋아요. 지금도 좋다 그랬잖아. 지금도 좋은데 진각성 하면 얼마나 좋아지겠니? 그래서 솔직히 얘기해서 이 캐릭은 나중에 저도 다시 키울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캐릭이에요. 진각성 나오면은 이 네 개의 직업 중에 남프리즈 네 개의 직업 중에 솔직히 딱 두 개 정도 키우고 싶은데 그 두 개가 정말 정말 타점이 그지 같아서 단점이 큰 인파이터와, 왜냐면 인파이터 재밌으니까, 그리고 어벤져, 이 두 개는 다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저 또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주는 이유도 그겁니다. 아시겠죠? 변신이 무제한이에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거 추천하는 캐릭이라고 얘기해드리고 싶네요. 여자 priest, 자, 여자 크루세이더입니다. 여자 크루세이더. 여자 크루세이더는 뭐죠? 던전앤파이터에 존재하는 버프 캐릭터 세 개가 있죠. 인첸트리스, 헤카테, 그리고 남자 priest의 홀리오더, 그리고 여자 priest의 크루세이더, 세라핌이 있죠. 세라핌이 버프 캐릭터입니다. 버프 캐릭터. 현존하는 버프 캐릭터들 중에 가장 많죠. 그쵸? 여자 세라핌, 그니까 버, 그니까 버프 캐릭 중에 세라핌이 제일 많아요. 왜냐? 왜 많겠어요? 그만큼 좋기 때문에 많은 거예요. 버프 캐릭 세 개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당연히 헤카테가 버프력은 가장 좋아요. 그런데 여자 크루세이더가 인기가 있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냥 캐릭터 자체도 이쁜데도 그냥 util 계열이 너무 좋아요. util 계열이. 어, 힐도 물론 힐 뭐 헤카테도 좋아요. 근데 뭐 힐도 있고 몹을 몰아주는 홀딩도 가지고 있고 이 차 각성 홀딩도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캐릭터 자체가 단순해서 쉽고, 그렇죠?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신규로 뭐 본인 여자친구랑, 아, 여자친구 없겠구나. 오케이, 여자친구 없으신 분도 많으니까 제외하고요. 하여튼 뭐 캐릭터 이쁘니까 어 한번 키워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단 조작 난이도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하 정도, 어, 어, 중하도 아니에요. 그냥 하예요. 쉬워요. 쉽고, 그리고 하나 키워놓으면은 버프 캐릭은 무조건 이득이라 그랬죠. 레이드는 어디든 쉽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는 캐릭터에다가 캐릭터의 효율성마저도 되게 좋고, 지금도 파티에 모셔가는데 진각성 나오면은 오죽하겠습니까? 아이고 어서오세요. 레드카펫 깔아줄걸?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파티, 어, 파티의 그러니까 좋은 점, 이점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크루세이더는 키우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물론 버프 캐릭터 재밌어, 재미없어 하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키우지, 키우면 안 되겠고, 그쵸? 이 단 심판관, 말 그대로 이 단이에요. 그쵸? 교단의 율법에 따라 적을 심판하는 잔혹한 성취자로 되어 있는데, 도끼를 사용해서 불을 붙이고 불 붙인 거를 어, 사용해서 무슨 뭐 이렇게 약간 홀딩을 가져가고 약간 요런 느낌의 시너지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 캐릭터 일단은 스킬, 뭐 효율성, 범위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이 캐릭터도 연계랑 본인이 컨트롤을 좀 할 줄 알면은 어, 연계식의 콤보가 재밌는 캐릭이에요. 어, 재밌어요. 나쁘지 않게, 그쵸? 지금 평타만 넣어도 되게 재밌어 보이죠? 재밌는 캐릭인데 단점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죠. 어떻게 보면 시너지 캐릭이라서 나, 파티도 많이 들어가고 좋은 캐릭임에도 분명한데 이 캐릭의 단점은 뭘까요? 음, 얘 손맛 좋아요. 그리고 컨트롤도 난이도, 그러니까 연계 콤보를 하다 보니까 한 중간 정도의 난이도가 좀 존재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이 캐릭터도 단점이 시너지 캐릭이고 channeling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데미지가 그렇게 태생이 데미지가 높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혼자서 지지고 볶고 할 수 있는 던전이 많지만 한계가 존재하는 약간 그런 캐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그런, 그런 불편한 점을 어, 다 무시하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연계 느낌과 스킬의 효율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어, 단점 아까 얘기했다시피 눈 아픈 거, 그런 것만 조금 제외해주면은 이 캐릭터도 진각성 나오면은 상당히 해볼만한 캐릭터, 추천하는 직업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일 차 각성, 이 차 각성 중에 하나 패치가 되니까 channeling이 확실히 줄어들 테고, 그쵸? 거기다가 신, 그 기존 스킬들 두 개가 변마, 변하니까 기존 스킬들 안 좋은 거 두 개만 딱 바꿔주면은, 그쵸? 불편한 점도 해결이 될 거고. 그래서 아마 진각성만 나오면은 떡상하기 좋다라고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물론 지금 엄청 좋은 캐릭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안 좋은 캐릭도 아니에요. 그냥 딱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 정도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난이도는 얘기했다시피 중간 정도. 자, 무녀 캐릭입니다. 무녀 캐릭. 자, 남자 priest의 염주를 쓰는 마테, 퇴마사가 있다면 여자 priest의 염주를 쓰는 무녀라는 캐릭이 있죠. 천선하나. 자, 무녀라는 캐릭은 기본적으로 시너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쵸? 그리고 스킬 자체가 엄청나게 효율성이 좋고, 그리고 범위도 나쁘지 않으며 쿨 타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쵸? 그리고 상당히 느리지도 않고 스타일리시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무녀라는 직업은 의외로 유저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렇다고 인기가 없는 직업도 아니에요. 그 많이들 키우고 있는데 그렇다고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키우는 건 아니지만 무녀 캐릭은 그냥 진각성 안 나온 상태인 지금도 저는 추천해주는 직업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진각성 나오면 일 차 각성, 이 차 각성 중에 하나 버리면 되기 때문에 channeling은 해결이 되고, 그쵸? 진각성으로 끼면 되고, 나머지 무큐기들과 나머지 스킬들의 범용성과 효율성과 쿨 타임인데 거기에서 일단 이점을 많이 가져가요. 그리고 뭐였죠? 시너지잖아. 어, 시너지잖아. 시너지여서 또 이점을 가져가고, 그리고 파티 선호도에서 파티 선호도가 꽤 높은 편에 속합니다. 무녀가 파티 의외로 되게 잘 받아줘요. 왜냐면 이, 이 캐릭은 뭔가 트롤을 할 수 있는 스킬이 없어. 어, 트롤이 되는 스킬이 없어. 그냥, 그냥 스킬 그냥 에이비씨디 누르면 돼. 누르면은 그냥 스킬 다 맞아. 어, 전혀 트롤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상당히 선호도가 나쁘지 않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캐릭터는 일단 조작 난이도가 쉬워요. 엄청. 어, 그냥 하라고 봐도 돼요. 그냥 에이비씨디 쫙 깔기면 돼요. 따라락 깔겨도 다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조작, 조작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 캐릭터는 일단은 진 나와, 나와, 진각성 나오기 전에도 추천하니까 여러분들 신규나 귀환자분들도 한 번 정도 키워보는 거 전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자, 미스트리스 갑니다. 리디머입니다. 리디머 미스트리스. 자, 여자 priest 계열 중에 최초로 변신을 하는 캐릭이에요. 남자 priest에 변신하는 어벤져가 있다면 악마화로 변신하죠. 미, 그 여자 priest에는 미스트리스가 변신하는 캐릭이죠. 지금 변신, 변신을 이제 할 건데, 변신을 하면은 저 바뀌었죠. 아, 뭐야, 변신 안 한 거예요. 그렇죠. 변신했네, 안 한 거예요. 이게 뭔가 스킬을 쓸 때 잠깐 변신한 것처럼 모션 나와요. <laughs> 참고하세요. 근데 그 스킬 쓰면서 변, 그 일 차 각성을 변신해버리면은 일 차 각성의 선딜이 캔슬되는 그런 이점도 있긴 합니다. 뭐 그거는 뭐 여담이었고, 자, 지금 변신했어요. 저 변신하면은 뭐가 되냐면 공이속이 빨라지고 엄청 좋아져요. 그냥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스타일리시하고 빠르니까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스킬의 구조도 이 미스트리스 스킬의 구조가 엄청 좋아요. 범위도 좋고 다 좋아요. 물론 쿨 타임 좀 길지만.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뭐가 문제죠? 일 차 각성에 방금 보셨던 이 변신이 무제한이 아니에요. 변신이 지속시간이 짧아서 풀려요. 이 변신이 무제한이면 진짜 미스트리스 유저 많을 거예요. 그 정도로 미스트리스가 좋아. 왜냐면 미스트리스가 홀딩이 되게 좋아요. 홀딩, 몸몰이, 범위 다 만족이에요. 모든 걸 만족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변신이 무제한이 아니라는 거, 그거 하나가 어마어마하게 큰 단점입니다. 진짜 변신 풀리는 순간에 공이속 뚝 떨어지면서 엄청 느려져요. 답답의 끝이에요. 답답의 끝. 근데 변신하면은 너무 재밌어지죠. 자, 이 캐릭터 조작 난이도는, 근데 이 캐릭터 조작 난이도가 쉬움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캐릭터는 의외로 왜냐 그 스킬들이 연계 콤보와 잡기와 홀딩이 중간중간에 섞여야 돼요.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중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내가 그 이거 내려 꽂는 걸로 홀딩 한번 해주고 때려다가 더러럭 때리고 다음에 그 다음 거 홀딩해서 때려 때려 하고 땡겨 땡겼다가 때리고 약간 이런 식의 좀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에이비씨디 갈기면 안 돼요. 그런 류의 캐릭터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줄 수만 있다면은 어 중간 정도는 아니더라도 한 중간보다 약간 떨어지는 정도의 난이도로 정말 재밌게 즐겨볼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기대하는 캐릭이 아까 얘기했듯이 뭐였죠? 어벤져 다시 해볼 수 있고, 인파이터 다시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아까 그, 그 중화기 쏘는 중검 뭐죠? 트러블슈터 다시 해볼 수 있고, 그리고 미스트리스 다시 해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미스트리스는 정말 재밌게 했는데 변신 무제한 아니어서 접었던 캐릭인데, 진각성 나오는 순간에 이 변신만 무제한만 준다면 저는 이거 다시 키웁니다. 진짜. 어, 정말 괜찮은 캐릭이에요. 추천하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미스트리스 한번 해보시면 나쁘지 않고, 아니면은 지금 하지 말고 진각성 나와서 변신이 무제한이 나오는 거 보고 하세요. 안 나오면 하지 말고. 아시겠죠?